안녕하세요. INTO THE WONBIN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제게 여쭤보셨던 구보 기록과 달리기에 대해서 말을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제 기록을 말씀드리자면 3km는 해군 체력평가 때 9분 40초를 뛰었고 6km는 지옥주 전 평가주 때 군화 신고 23분 8초를 뛰었습니다. 일단 잘 달리려면 많이 뛰어야 합니다. 많이 뛰는 수밖에 없어요. 너무 당연한 말이지만 많이 뛰는 사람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체력이 좋고 재능이 있더라도 매일 뛰는 사람은 못 이겨요. 마라톤 동호인분들 보면 너무 잘 뛰시잖아요. 나이 많은 분들도 있는데 달리기를 잘 뛰고 싶으면은 많이 뛰어야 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달리기에 관심이 있어서 보고 계시다고 생각하는데 달리기를 잘 하려면은 훈련법이나 달리기 방법, 자세 이런 거에 대해서 찾아보고 자신에게 맞는 걸 많이 적용을 시켜야 되니까 많이 찾아보고 그걸 또 자기에게 적용시켜보고 또 거기서 얻게 되는 경험치들로 이제 자신에게 맞는 주법을 달리기를 하면 됩니다. 잘 달리고 싶으니까 훈련하고 훈련하고 하면서 기록이 나아지고 나아지면 또 재밌으니까 더 찾아보고 또 많이 뛰게 되고 잘 뛰는 사람 중에 적게 뛴 사람은 제 생각엔 없습니다. 그럼 저는 어떻게 훈련을 했냐? 저는 훈련을 그냥 뛰었습니다. 제가 지금 좀 이따 말씀드릴 게 훈련 강도 설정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심박수랑 엄청 밀접하게 관련이 있어요. 훈련 강도와 심박수와. 근데 사실 저는 이렇게 좀 공부하게 된 게 한 2달 전? 그냥 좀 더 체계적으로 뛰어보고 싶다, 훈련해보고 싶다 라는 생각 때문에 찾아보게 됐고 그래서 그랬던 건데 UDT를 준비할 때는 그냥 매일 10km씩 뛰었습니다. 어떤 날은 빠르게 뛰고 어떤 날은 천천히 뛰고 어떤 날은 근육이 뭉쳐서 못 뛰겠는데 하는데도 뛰고 <laughs> 네, 그랬습니다. 심박수는 일단 두 가지를 먼저 알아야 되는데 최대 심박수와 안정시 심박수입니다. 최대 심박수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1분 동안 뛸 수 있는 최대 심장 박동수를 말하는데 사람마다 다 다르긴 한데 일반적으로는 계산하기 쉽게 220 빼기 자기 만 나이를 빼줍니다. 안정시 심박수는 말 그대로 편안한 상태일 때 뛰는 심장 박동수를 말합니다. 이거를 구하는 방법은 목 옆에 편안한 상태에서 10초 동안 몇 번을 뛰는지 체크를 하고 거기다 곱하기 6을 하면 안정 심박수가 나옵니다. 최대 심박수와 안정 심박수를 구했으면은 그 둘을 빼줍니다. 그 둘을 빼준 걸 여유 심박수라고 합니다. 이제 이 여유 심박수에 운동 강도를 곱해줄 건데요. 예를 들어 여유 심박수 곱하기 0.6, 0.7, 0.8, 0.9를 곱해줍니다. 그 곱한 값에 안정시 심박수를 더해줍니다. 최대 심박수가 192라고 하고 안정시 심박수가 47이라고 하면 192 빼기 47은 145가 나오고 140 곱하기 0.6은 87, 0.7은 101.5, 0.8은 116, 0.9는 130.5입니다. 여기에 안정시 심박수 47을 더하면 각 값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운동 강도가 설정이 된 거거든요. 앞으로 그 심박수에 맞는 운동 효과를 알려드릴게요. 50에서 60%는 워밍업 수준이고 빠른 걷기 수준 정도입니다. 60에서 70%는 회복과 기본적인 심혈관 훈련에 효과적입니다. 70에서 80%는 폐와 심장이 강화되어 유산소 훈련에 효과적입니다. 80에서 90%는 무산소 운동 능력과 젖산 역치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90에서 100%는 파워 및 무산소 근지구력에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훈련 강도, 심박수에 따른 훈련 강도를 설정할 줄 알게 되면은 목표에 따른 훈련 계획을 짤 수 있고 효과적으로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UDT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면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은 많이 뛰시고, 그러니까 그 준비되어 있는 훈련 계획이 아니라 UDT 훈련이라는 게 아, 끝났나 싶은데 시작하고, 진짜 끝인가 하는데 또 시작하고, 끝났구나 하는데 또 <laughs> 시작하고 이런 게 있어서 계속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이거든요. 전 가기 전에 9시에도 뛰고 아침 6시에도 뛰고, 뭐 갑자기 수영 갔다가 저녁 9시에 뛰고, 뭐 어떤 날은 11시, 저녁 11시에 뛰고, 또 새벽 2시에 뛰고, 막 이렇게 그냥 계속 몸이 스트레스 받는 환경에 노출을 시키려고 했거든요. 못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 들면은 또 했어요. 왜냐면은 교육을 들어가면 계속 이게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될 거니까. 그래서 저는 나름 효과가 있었고 버틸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뭐 제가 뛰는 자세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저도 제대로 알고 있는 입장이 아니어서 어떻게 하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축구 선수가 뛰는 게 다르고 육상 선수, 단거리 육상 선수가 뛰는 게 다르고 마라톤 선수가 뛰는 게 다르듯이 자세도 다르고 근육도 다르고 다르듯이 그 목적에 맞는 달리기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자기가 많이 뛰어보면서 찾아야 되는 거지, 뭐 midfoot, heel foot, forefoot, 뭐 사람마다 체형도 다 다르고 키도 다르고 몸무게도 다르고 운동 경력도 다르고, 결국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거는, 말씀드리는 건 꾸준함입니다. 꾸준함. 달리기에 있어서만큼은 꾸준한 사람은 못 이긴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올림픽 메달리스트나 최상을 바라보는 사람들한테는 재능도 당연히 중요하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달리기에 대해서 기록을 세워야 되는 건 아니니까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꾸준히 자신만의 달리기 그걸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철인 3종 대회도 준비할 거고 헬스도 제대로 배워보려고 해요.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시행착오나 경험들을 또 유튜브에 올리고 공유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꾸준하게 영상 많이 올릴 거니까요. 많이 지켜봐 주시고 네, 같이 성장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